전국에 계시는 우리 팀장님, 지점장님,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GA세일즈매거진 간판 오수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언택트 시대에 꼭 필요한 보험영업 세일즈 교과서인 GA세일즈매거진, 매일 제공되는 카톡 강의, 자료천국 네이버 GA세일즈매거진 카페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는 홍보 영상입니다. 이번 달은 또 어떡하지? 막막한 보험 영업에 매월 정확한 방향을 잡아드려 팀장님들과 지점장님들의 영업 고민을 해결해드리고 양질의 교육까지 제공해드리는 저희 GA세일즈매거진 11월 창간호가 발행되었다는 기쁜 소식과 저희 GA 세일즈 매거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맨 앞장을 보시면 컨텐츠 인덱스와 GA 생명보험, 손해보험, 상품 비교의 순서와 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상품 비교판 찾아보실 때 참고를 하시고요. 매월 진행되는 방송 편성표가 나오는데요. 매일 오전 9시, 오후 2시 라이브 교육 방송을 카톡으로 제공해드리니까 카톡에서 GA세일즈매거진 검색을 하시고 채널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보셨던 분들도 채널 추가를 다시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보시던 채널은 이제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책도 안 나옵니다. 때문에 카톡에서 저희 GA 세일즈 매거진으로 다시 한번 채널 추가하시면 되고요. 카톡에서 방송 보실 때에도 기존 거 아니고 저희 GA 세일즈 매거진으로 들어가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에 계시는 많은 지사장님들 또 본부장님들께서 저희 방송을 매일 아침 조회용으로 많이 활용하고 계시는데요. 각 원수사 지점장님들이 그달의 영업 방향에 대해 강의를 해주시고 계시고 또 일부 손보사는 변동사항이 많아서 월초 전략과 마감 전략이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희가 이번에 반영을 했습니다. 메리츠 화재로 예를 들어드리면 월초 전략과 중반 이후 마감 전략 강의를 따로 제작을 해서 그때그때 맞는 현장감 넘치는 강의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월말로 가면 재탕방송? No no, 이제는 아닙니다. 우리 팀장님들 개인 또는 지사나 본부에서도 많은 이용하시기 바라고 GA 핵심 영업 전략이 나옵니다. 저희 GA 세일즈 매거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매월 다른 컨셉으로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달그달 이슈에 맞춰서 실전 영업에 활용하실 수 있도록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일 텐데요. 월초 첫째 날 또는 둘째 날에 진행되는 제 강의가 바로 이 GA 핵심 영업의 책 내용을 강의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우리 팀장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강의가 바로 제가 진행하는 강의입니다. 왜냐하면 그달그달 영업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또 어떤 상품으로 진행을 할 것인지를 비교와 분석을 통해서 이슈에 맞게 방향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어떤 원수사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좋으면 좋다, 아니면 아니다 정확하게 짚어드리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월초 진행되는 제 강의 꼭 집중해 주셔야 하고요. 신상품이나 알아두시면 좋은 상품에 대해서 소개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GA 트렌드 리더라는 코너가 있어요. 전국의 많은 GA에서 성공적으로 영업을 해오신 분들을 섭외, 전격 인터뷰를 통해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영업을 하시는지, 또 조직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시는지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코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손해사정사 정광호 대표의 손해사정 이야기 칼럼을 통해서 우리가 고객들에게 좀 더 세심한 보상 서비스를 제공하실 수 있는 정보들을 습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김종희 소장의 변액보험 이야기 칼럼입니다. 김종희 소장은 너무나 유명하신 국내 변액보험 강의 최고 실력을 갖춘 분으로 앞으로 우리가 꼭 가지고 가야 할 무기인 변액상품 판매 쉬운 접근과 지름길을 열어드릴 겁니다. 금융 전문가의 미리 보는 보험 이야기 칼럼 코너인데요. 최동진 교수님이 우리 팀장님들이 알아야 하는 업계 동향 또 금융 지식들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 생손보 상품 비교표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 지사장님들이 참고를 많이 하시는, 그래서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매월 저희가 업데이트를 통해서 항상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고, 중간중간 변동되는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 weekly curation과 카페를 통해서 즉시 즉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GA세일즈매거진 카페에 오시면 라이브 방송 시간에 강의를 못 들으셨다거나 다시 듣기를 하고 싶을 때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보실 수 있는 네이버 카페 GA 세일즈 매거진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원수사 강의 교환 등 많은 자료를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페 이용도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보셨던 분들은 카톡과 마찬가지로 카페도 다시 한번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거, 기존 카페 카톡 채널은 더 이상 저희가 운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채널 추가 또 카페 가입 해주시고 많은 최신 영상 자료들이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이번 창간 후 발행 기념으로 이번 11월에 정기 구독을 하시면 30% 할인가에 매월 택배비 포함해서 구독하실 수 있고, 다음 달부터는 정기 구독 할인 20%니까 되도록 이번 달에 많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